자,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네, 녹화 켰습니다. 네, 여러분들. 예, 제 목소리 잘 들리시죠? 예. 자, 극화 다시 구했고요. 아, 저번 영상에도 말을 했었나? 네, 암튼. 음, 네, 극화 이번에 현질로 구했고요. 제가 네, 공약 하나 걸겠습니다. 갑자기인지는 모르겠지만, 뭐, 뭐, 암튼, 뭐, 구독 안 하면은 내 알 바 아닌디, 어, 구독자 백 명 되면은, 어, 그거 나눔 할 거야. 어, 신화 나눔. 알겠지? 어, 그니까, 어, 구독해야 해야 돼. 어, 알았지? 어, 왜 반말이냐고? 어, 그 내 맘이야. 어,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예. 아무튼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은 구독자 백 명 되는데 겁내 큰, 네, 힘이 됩니다. 그러니까 구독자 한 명, 한 명이라도 늘 때마다 이제 무료 신화에 이제 그게 되는 겁니다. 구독자 백 명 됐을 때 다시 이 영상에다가 로블 닉 적어주시면은 열 명 추첨해서 신화 드리겠습니다. 알겠죠? 진짜야. 그 다음에 다라라다다다다 다라라 타타 다라라 타타 타라 타타타타타타 다다음 영상에서는 어 십이만 코인 멸망전 할 겁니다. 아마도 거기서 제 신화를 뽑을 것 같고요. 지금도 근데 충분히 신화 많으니까 걱정 마세요. 네. 진짜 줄입니다. 네. 그러니까 구독 한 번씩 하면은 네, 무료 신화에 좀 더 힘이 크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 영상 뭐 보는 사람이 몇 명 있다고 뭐 시, 뭐 열 명 추첨되는 게 그렇게 어려운지 아세요? 앞으로 이런 그런 거 많이 할 테니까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제발. 그렇죠. 원래 이런 데가 있었나? 어... 다들 칠십일 화 봤죠? 못 본 사람은 없겠지? 오. 참고로 하드입니다. 제가 아까 Nightmare 돌렸거든요. 어, Nightmare를 드디어 깰 수 있었습니다. 네, 저번에 제가 완전 초보였을 때 친구랑 해서 깼거든요. 친구가 저보다 훨씬 잘했어요. 그, 그 친구는 업타카가 있었고 저는 업타카가 없고 그냥 현질빨로 얻은 일반 타카가 있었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그렇게 했는데 그냥 업타카랑 타카만 이제 그냥 무한 배치를 해가지고 예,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Nightmare를 처음으로 깼고요. 근데 솔직히 그때는 타카였고 지금은 업타카가 있는데 왜 못 깰까요? 솔로로. 듀오도 아닌데. 진짜 궁금합니다. 진짜 왜 그랬을까? 음, 저만 모르는 건가요? 삐. 그런가요, 진짜?
오, 들어가자. 뽀삐 뽀삐 뽀뽀 삐뽀. 아, 또 오토 스킵을 안 켰네. 오랜만에 토일렛 랩이고요. 음, 그, 제 노트북 계정으로는 영상을 조금 더 띄엄띄엄 올릴 거예요. 예. 요즘엔 컴퓨터 계정으로밖에 안 해가지고. 그 다음에 제가 한 그, 그 영상도 많이 봐주세요. 그 무슨 영상이냐면은 그 다른 네, 형이랑 같이 찍은 어, 감옥교도소 탈출기 상황극이 있거든요. 그거 많이 봐주세요. 제발, 예. 제발 봐주세요. 알았죠? 봐줄 꾸지? 그치? 알았죠? 오늘따라 귀여운 척 많이 한다고요? 맞아요. 전 원래 귀엽잖아요. 헤헤. 자, 일단은 원래 무료 로벅스 이벤트를 하려다가 어, 여러분들이 게임 패스 만드시는 거 귀찮으실 수 있으니까 제가 그냥 예, 어, 신화 무료 나눔 그거 이벤트 한 겁니다. 뭐 여러분이 구독 안 하면은 뭐 신화 못 얻는 거고. 과연 행운의 그 열 명은 누가 될 건지. 뽀삐 뽀삐 뽀뽀 삐뽀. 와, 역시 동캐 일단 빠르게 업글합시다. 예. 아, 솔직히 남해를 진짜 깨기가 진짜 어렵거든요. 요즘에 남해가 진짜 어려워졌어요. 하드도 어려운데 그럼 어떻게 하라는 거야 진짜. 삼백 원 이거 잘 봐야 돼. 이게 이백오십 원 주는 거잖아. 이렇게, 이렇게 업글해야 된다고. 최대한 돈 많이 주는 거. 예. 이게 my 꿀팁스. 과연 이렇게 초보인 친구가 꿀팁을 엄청난 고, 고 싹고수 친구들한테 과연 유명해질 수 있을 것인지. 저보다 고인물들 많잖아요. 예. 자기가 신화 열다섯 개 이상 있다 그러면은 저한테 그 댓글 달아주세요. 알았죠? 하트 눌러줄게. 예. 알았죠? 알았죠? 요즘에요. 어, 유튜버가 하트 눌러준다 하면 그냥 애들이 발광을 해, 그냥. 어. 나도 근데 웬만한 애들 다 눌러주긴 한데. 에이, 특별한 거 아니네, 이거.
아, 그럼 나 지금부터 하트 안 눌러줘야지. 이러면 구독자 나가겠지? 아니야, 아니야. 절대 그러지 마. 네, 일단 오늘은 그냥 딱히 주제 없고 그냥 토타디 하는 모습 그냥 보여드린 겁니다. 오랜만에. 요즘에 토타디 많이 안 했으니까 보여드려야지, 이런 모습도. 자, 동캐 거의 다 만렙 됐고요. 룰룰룰룰. 보자. 이 극화 한 마리로 다 하는 중. 아, 오, 조금 위험했다잉. 최대한 빠르게 동캐 드려야 돼요. 위험하긴 해도 뭐. Explosion. 위, 위, 펑. 우이, 아. 그럼 이 뒤에다 또. 그 다음에 또 여기다가 약간 쌈뽕하게 그냥 여기다가 한 마리 빠빠빠 해주고. 뽀삐 뽀삐 뽀뽀 삐뽀. 역시 디제이가 좋아, 역시. 아. 왜 그러니? 자지마 임마. 어, 그렇지. 잘했어. 어. 오케이. 한 번만 더 업글하면은 됩니다. 됩니다. 호. 업데이트 언제 되지? 다음 업데이트 마켓플레이스 업데이트인 거 아시죠? 음, 겁나 아찔해. 아, 저기 한번 가보고 싶다. 이거 맵대로 못하나? 뭐 할 말이 딱히 없는데요. 훗, 자. 이십오 일까지 극화 두 마리와 이 친구 한 마리로 왔습니다. 대단하죠? 예? 뭐라고요? 예? 뭐지? 아니라고요? 아, 그래요? 여러분들은 토타디 한 지 얼마나 되셨나요? 저는 작년 한 구월부터 시작해가지고 지금까지 하고 있습니다. 그때는 현질이 단 줄 알았는데 요즘에는 현질 안 해도 그냥 겁내 잘합니다. 이건 솔직히 근데 잘하는 게 상관이 아니라 이거는 그냥 음, 뭐랄까 약간 그냥 템빨이야 이, 이 게임은 그냥. 예. 템만 좋으면 그냥 다 하는 거예요 그냥. 좌우대칭 멋있죠? 좌우대칭? 좌우대칭 멋있죠? 난 급내 세지. 후후 loser들. 아, 님들한테 말한 거 아니고요. 뽀삐 뽀삐 뽀. 그 다음에 이 중앙에다가 업타스를 쌈뽕하게 그냥 깔아주고 강화해주고 또 강화해주고 탕탕탕. 여러분들은 스키비디 토일렛 분석 영상 누구 보시나요? 저는 로히님을 보십, 봅니다. 뭐 자몽 보는 사람도 있고 뭐 시툰 보는 사람도 있고. 호. 다 말했죠? 좌우대칭이라고 오늘은. 헤헤, 좌우대칭. 근데 이거 업타스는 리메이크 언제 될까요? 아, 하이, 하이퍼는 없, 이거 리메이크가 아니지 않나요? 아니, 그 다음에 코에서 이거 불 나오는 거 어떻게 표현한 거야? 아니, 그때는 코에서 불 나오는지도 몰랐을 텐데 불이 아닌 레이저인가? 뭐지? 응? 좌우대칭. 이 친구, 그 다음에 이 친구 이렇게 깔아주고 업글, 깔아주고 업글, 업글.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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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오케이. 빔빔빔빔빔. 여기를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은 정말 감사합니다. 요즘에 영상에 조회수가 많이 안 나와서 그래요. 정말 서럽습니다. 아, 그리고 구독자 사십삼 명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무명 채널이 마흔세 명이 됐다는 거. 그 다음에 마흔세 명밖에 안 되는데 벌써 백만을 노리고 있, 아, 백, 백 명을 노리고 있다는 거. 아주 그냥, 심보가 아주 그냥.
아, 뽀삐. 너무 오랜만 토타디. 여러분들은 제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 구독자일 수밖에 없습니다. 제 영상을 보는 사람들은 제 영상이 좋아서 <laughs> 뭐 보시는 거겠죠? 그 다음에 제 유튜브를 구독하는 이유가 무엇인가요? 댓글에 남겨주세요. 맞죠? 호이야, 호이야, 호이야. 아, 오케이. 친구도 업글. 오늘은 좌우 대칭스. 오늘은 좌우 대칭스. 하지만 오늘 좌우 대칭을 하려면은 산티를 팔 수밖에 없구만. 한 사십오 웨이브까지 돈 모아놨다가 팔게요. 와, 업타카 멋있구만. 여기서 딱 중앙에서 내가 춤을, 이거 춤은 아닌데? 뭐지? 이번에 춤도 이번에 새로 로벅스로 사야겠구만요. 난 뭐야, 춤이 없어, 짜증나게. 아, 진짜. 아. 한 사십칠 웨이브까지 돈 모읍시다, 지금. 어쩔 수가 없어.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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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나니노, 니노, 니노. 훌룰룰룰룰. 아, 솔직히 이 맵은 솔직히 이렇게 맵 탐방하는 맛이지. Toilet lab. 오, 여기 완전 비밀 장소인디? 우와, 대박. 여기 지하동굴 있는디? 오, 대박. 오, 존나 신기해. 우와. 아이씨, 뭐야. 근데 어떻게 나가요? 와, 이런 장소로 만들어놨네. 와, 탤런트릭 대박이긴 하다. 우리 때령님, 때령님. 어, 뭐야, 이런 데도 있네. 오, 지금 여러분들은 미지의 공간을 보고 계십니다.
오, 상쾌한 공기. 뭐야? 어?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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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여기? 아, 그 위구나. 대박. 이렇게 생겼어? 아, 오, 대박. 오씨, 뭐야? 어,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에, 에, 오케이, 그렇지. 음, 대박. 이제 얘들 팔아야지. 나가. 컷. 컷. 오케이. 칠천 원이나 주네. 팔면. 오케이. 일단 좌우대칭 하려면은 이렇게 설치하고 초롤롤롤롤롤 오케이 해주고 여기도 설치하고 빠삐 뽀삐 뽀삐리비 티비 듀얼 클로 토일렛 빡까. 오케이. 순식간에 한 마리 발렙스. 오. 잠시만. 오, 들어가자. 오케이. 빠까. 수, 수. 오케이. 자, 아무튼 이렇게 오랜만에 토타디 해봤고요. 네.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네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구독 눌러봐 신호 넣어요. 알았죠? 자, 그러면은 안녕.